안녕하세요. 오광 21기 김지수입니다. 이번 달 케이스 스터디 사례로는 그랜저 2021 성공에 관하여 유기견 입양입니다. 시대가 흘러가며 성공에는 단순히 경제적, 사회적 지위를 뜻하는 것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랜저는 이번 광고를 통해 2021년에 성공에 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TVCF에서는 아빠차로 주로 인식되었던 그랜저를 성공한 여성이 소유하며 그녀가 늙은 유기견을 입양하는 스토리를 입혔습니다. 성공이라는 개념을 경제적인 측면에서 확장시켜 윤리적인 측면까지 연상시켰습니다. 단순히 이 차의 뛰어난 성능과 멋진 디자인을 앞세워 광고했다면 소비자들은 오히려 외면했을 것입니다. 저마다 더 나은 선택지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광고를 통해 그랜저라는 차에 사회적 가치를 부여함으로써 소비자들은 이 차에게서 차별성을 느끼게 됩니다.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는 그랜저만의 감성을 얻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의 성공은 이런 것임을 보여줌으로써 소비자들에게 공감과 깨달음을 전해주며 그랜저의 이미지는 더욱 호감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그랜저 2021 성공에 관하여 유기견 입양에 대한 케이스 스터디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